던전앤파이터 e스포츠 팬이라면 손꼽아 기다릴 리그, 던전앤파이터 프리미어리그 윈터 시즌이 돌아왔습니다. 지난 28일부터 시작된 예선은 다가오는 10일까지 DPL 전용 채널을 통해 참가가 가능한데요. 참가자 중 QP 상위 32명을 선정해 본선 진출자를 가리게 됩니다. 본선은 11월 19일 32강 A조를 시작으로 12월 10일까지 매주 금요일 8시에 진행되며 서머 시즌과 마찬가지로 4강과 결승은 12월 14일 8시부터 진행됩니다. 서머에 이어 이번에도 많은 결투장 유저들의 피를 끓게 할 DPL 윈터 시즌. 지난 시즌과 어떤 점이 바뀌는지 짧고 간결하게 한번 훑어보죠. 먼저 첫 번째로 이번 결승은 오프라인으로 진행됩니다. 현재 던전앤파이터 공식 홈페이지에 공지되어 있는 규정에 따르면 결승은 VSPN V스페이스에서 오프라인 진행된다고 명시되어 있는데요. 아마 사회적 거리두기 단계가 현행 유지될 경우 큰 변동 없이 오프라인으로 진행될 것으로 보입니다. 지난 대회 finalist였던 장진욱 선수와 한세민 선수는 온라인 대회가 더 편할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그렇지 않다. 모니터와 컴퓨터의 사양이 선수마다 다르기 때문에 렉이나 프레임 문제 등 온라인으로 경기를 치르면 불공평한 부분이 존재한다. 때문에 모니터와 컴퓨터 회선 문제에 대해 자유로운 오프라인 경기가 마음이 편하다. 또한 경기장에 다 같이 모여 함께 경기를 치르는 것 자체가 하나의 추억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온라인보다는 오프라인 경기를 선호하는 편이다 라고 밝힌 바 있는데요. 모든 경기가 오프라인 진행되는 것은 아니지만 적어도 결승 무대만큼은 두 선수의 바람대로 오프라인에서 경기가 진행될 확률이 높은 만큼 이번 역시 멋진 결승을 기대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로 사령술사와 아수라의 참가 제한입니다. 기존 외전 캐릭터인 크리에이터와 다크나이터에 더불어 현재 리메이크가 진행되고 있는 두 직업군, 사령술사와 아수라의 참가가 제한됩니다. 사령술사와 아수라로 대회 참가를 고심했던 유저들에게는 큰 타격이 될 수 있을 만한 소식이었죠. 이에 대해 선수들에게 의견을 들어봤는데요. 의외로 심각한 타격은 아니라고 전했습니다. 기존 참가층 선수들 중에는 사령술사와 아수라를 주력으로 삼는 선수들이 그렇게 많지 않았고 두 캐릭터 모두 서브의 성향이 더 강했기 때문에 크게 개의치 않는 모습이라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분명 이번 패치를 달가워하지 않는 선수들 또한 존재할 텐데요. 하루빨리 리뉴얼이 완료되어 사냥터나 결투장에서 새로워진 아수라와 사령술사를 만나보고 싶네요. 세 번째는 검귀의 등장입니다. 선수들은 패치 주기가 꽤 길게 잡혀있는 결투장의 특성상 새로운 시즌이 열려도 커다란 메타의 변화는 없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나 이번에는 검귀의 등장으로 아마 판도가 조금 달라질 것이라고 예측했는데요. 검귀는 남자 귀검사의 5번째 직업으로 PV에서 한때 퓨어딜러의 왕이라는 칭호를 달고 있던 직업입니다. PV에서 보여주던 그 사기성이 결투장에서도 슬슬 악명을 떨치고 있다는 것이 선수들의 증론인데요.
남자 귀검사 직업군임에도 이동 속도가 로그와 견줄 만큼이나 빠르고 스킬의 타격 범위도 넓어 판정도 후한 편이라고 합니다. 지난 시즌에도 몇몇 선수들이 검귀를 로스터에 올려두긴 했지만 주력으로 다룬 선수는 손에 꼽았는데요. 이번 시즌에는 확실히 많은 선수들이 검귀를 주력으로 준비하고 있다고 합니다. 실제로 아수라의 대표 주자 중 한 명인 안성호 선수도 아수라 참가 제한 공지 이전부터 검귀를 준비했기 때문에 이번 아수라 참가 제한에도 크게 개의치 않았다는 후문이 전해지고 있죠. 지난 시즌 우승자 출신인 장진욱 선수는 처음에는 검귀와 매치업이 크게 까다롭다고 생각하지는 않았다. 그러나 몇 번 맞아보니 생각이 조금 바뀌기 시작했다. 확실히 껄끄러운 직업군이다 라며 검귀에 대한 소감을 밝히기도 했습니다. 과연 검귀는 이번 윈터 시즌을 장악하며 지금은 블레이드에게 뺏겨버린 퓨어딜러의 왕이라는 칭호를 결투장에서나마 되찾아올 수 있을까요? 결투장에 관심이 있는 팬이라면 이번 곧 시작되는 2021 DPL 윈터에서 그 결과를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